예레미야 5장 제가 1절, 2절 말씀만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제가 마지막 말씀을 또 봅니다. 31절 말씀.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이 예레미야 말씀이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아마 여러분이 과연 이 영상을 보고 계실까 하는 의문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함께 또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무리 무섭고 아무리 나를 아주 책망하고 나를 미워하는 듯이 하나님이 말씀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깊은 사랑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우리 한국이 아주 시끄럽습니다. 아니, 선거는 했는데 세상에 이 선거가 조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이 처음에는 아주 미세한 소리로 들리다가 이제는 점점 더 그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말이 선거 조작이지 이건 정말 보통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온 세계의 선망을 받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지금 21세기에 선거 조작이 일어났다. 이건 정말 천지가 개벽하는 일보다도 더 엄청난 일입니다. 그런데요, 요즘 이 세계에서 가장 거짓 선거를 조사하는 것으로 아주 최고 권위자인 한 미국의 교수님께서 이 한국 선거가 이번에 있었던 이 한국 선거의 통계적인 결과를 볼 때 이 선거가 조작된 가능성이 너무너무 많다는 것. 이건 아예 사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일찍이 우리 한국에서도 아주 최고의 통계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한 여교수님께서 이번에 한국에서 일어난 이 선거 결과의 통계적인 그 모습을 보았을 때는 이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랍니다. 아예 지구가 생기고 태양이 생겨지고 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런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니 참 큰 일은 큰일입니다. 도대체 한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저도 아주 가슴이 두근반 세근반 떨리기도 합니다. 근데 참 더 놀라운 것은 말이죠. 이런 얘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도 우리 한국 정부는 아주 조용하게 아무 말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더 제 마음을 두렵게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국회에서도 당선되신 분들, 뭐 당선되신 분들이야 당선됐으니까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마는 낙선하신 우리 국회의원들도 감히 이 일이 너무나 엄청나기 때문에 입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더 놀라운 것은 말이죠. 그렇게 이 세상에 온갖 그냥 일들을 다 드러내 가지고서 의혹을 밝히고 뭐 얼마나 그렇게 했습니까? 그죠? 그렇게 했던 우리 한국 언론이 왜 이 일에 대해서는 정말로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서 쥐죽은 듯이 조용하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불쌍한 정말로 아주 열악하게 유튜브를 만들어서 이 비디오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면서 그렇게 찍어서 이 선거가 공정하지 못했다, 조작되었다, 또 이런 일이 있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 유튜브의 그 목소리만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지요. 참 그들을 보면 불쌍한 마음조차 듭니다.
저러다가 정말 이렇게 묻혀버리고 말겠다. 만약에 선거 조작이 사실이라고 해도 말이죠. 정말 무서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일이 절대로 없을 것이라고, 그리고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되지만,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여러분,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인간의 악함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도무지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사악함이 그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저 자신 역시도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저의 악함이 얼마나 얼마나 깊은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세상 악을 마음속에 가지고 그 악에 붙들려서 그 악을 이루기 위해서 아주 전력을 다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그 악은 얼마나 깊을까요? 그걸 생각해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선함이 놀랍게 너무나 크고 깊은 것처럼 이 세상의 악한 원수, 악한 영, 이 마귀의 세력의 그 간교함과 그 사악함은 우리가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러한 악이 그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에서는 모든 언론이 다 조용하고 있는데, 아니 세상에 미국에서, 미국 언론에서 이것을 문제 삼아서 이제 기사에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선거가 조작되었고 또 사기의 그 의혹이 많다 하는 것을 아주 자세하게 보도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하니까, 아무리 세상에 악한 일들, 정말 그 숨겨진 어떤 악한 것도 드러나지 않을 수가 없구나 하는 생각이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0장 26절 말씀에 보면 이 세상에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답니다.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세상에 비밀은 없다고 하는 것이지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고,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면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숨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죄악이요, 이 세상의 죄악의 아주 본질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도요, 우리 인간의 악함이 얼마나, 얼마나 그 악함이 얼마나 깊은지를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에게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 아닙니다. 그곳은 하나님을 섬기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는 곳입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이 예루살렘 성에 단 한 사람이라도 공의를 행하고 또한 진리를 구하는 자가 있느냐. 한 사람이라도 너희가 찾는다면 내가 너희 모두를 용서하여 주겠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정말 우리는 다 믿음이 있다고 말하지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지요. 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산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 앞에서는 단 한 사람, 하나님 앞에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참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이 찾지를 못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지요? 누가복음 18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올 그 마지막 때에 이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이와 꼭 같은 말씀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 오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을 가진 참 성도를 찾지 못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그냥 들어넘겨서는 안 됩니다. 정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간절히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면서 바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참 사랑을 마음에 품고 사는 자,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바라봤더니 그들의 모습은 이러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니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 악함으로 덮여져서 정말 덕지 덕지 이 세상 것들로 덮여져 있어서 입술로는 하나님을 말하고 입술로는 믿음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치실 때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까지 하는데도 그 하나님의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고 나의 사랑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고 나의 견고한 이 성으로 들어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요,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오늘 여기 말씀 보니까 12절 말씀에요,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말하면서도 정작 그 마음속에는 여호와께서 어디 살아계시냐, 그 마음속에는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재앙도 심판도 기근도 칼도 마음속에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지요. 믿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아무리 말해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마음속에는 아무것도 들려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대요, 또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있습니까? 요즘은 그야말로 내가 원하는 대로 손바닥 안에 이 세계의 모든 말씀들이 그 안에 다 들어있지만 내가 듣고 싶은 대로 그 모든 말씀을 다 듣지만은 그러나 정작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은 없다는 것이죠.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엎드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금도 찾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선지자들을 보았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말씀을 전한다고 앞에 있지만은 하나님의 눈에 보실 때는 제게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있답니다. 잡히는 것도 보이는 것도 없는 그냥 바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13절 말씀을 보십시오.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목회자와 사역자들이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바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마음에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목회자인가 아니면 내가 평성도인가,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참으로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이 오시는 이 시대에 이 땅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믿음을 말하지만은 정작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야말로 바람 잡는 것 같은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심판 앞에 재앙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이 겸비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 앞에서 깨어지는 심령이 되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심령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저 끊임없이 끊임없이 파도가 밀려오는 저 파도에게도 모래를 두어서 한계를 두었다 말씀합니다. 넘지 말아야 할 경계를 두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백성은 하나님이 정한 그 경계를 넘어가 버렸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행하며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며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하나님 주신 멍에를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결박을 끊어버린 채 우리가 우리의 마음, 우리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우리의 인생, 오늘 23절은 이렇게 말하지요. 너희 백성은 배반하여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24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우리의 죄악을 이제는 끊어버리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보라 말씀하십니다. 20절 말씀을 보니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하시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호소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의 가슴을 치면서 정말 우리가 들어도 너무 마음에 그냥 너무 섬뜩할 정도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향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세상에 사랑을 배신하는 것보다도 더 악한 것은 없습니다. 사랑에 배신당한 것보다도 세상에서 더 큰 아픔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 아픔을 겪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부으시며 우리를 사랑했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축복의 길로 나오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밉겠습니까? 얼마나 밉겠습니까? 이토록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잔치를 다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우리를 위해서 다 부어주시면서 정말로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축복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그 축복 앞으로 나가지 못하면 여러분, 우리가 멸망받는 것은 둘째 문제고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아프겠냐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말을 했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이 구원의 축복과 영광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 것을 알았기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합니다. 나를 지옥으로 보낼지언정 나의 형제들을 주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말하는 것은 바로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지옥으로 보내시고 저들을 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정말 이 세상은 예수님 앞에 지옥 같은 세상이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는 것은 상상조차 그런 말이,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또한 저 지옥에까지 우리를 위해서 내려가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청산하시고 모든 죄값을 다 갚아주시고 온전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그 믿음으로 나가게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참 믿음을 갖지 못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토록 하나님의 마음을 찢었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하나님의 주신 믿음의 선물을 우리가 바로 갖지 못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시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30절, 31절 말씀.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 하려느냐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이 시대의 현실입니다. 도무지 있을 수 없다고 말하는 선거 조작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났다고 한다면 그처럼 무섭고 놀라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무섭고 놀라운 일은 선지자들이 거짓을 예언하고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면서, 그런데 이 백성들이 그것이 좋다고 그것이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따라가고 있으니 세상에 이 마지막에 너희가 어찌 하겠느냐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그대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거짓을 예언합니다. 수많은 종들이 교회가 마치 자기의 소유인 양, 자기의 권력을 나타내는 곳인 양, 마치 자신이 왕처럼 군림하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시대의 교회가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가슴을 찢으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진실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참 믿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이 어둠 속에서, 이 악의 굴레 속에서, 이 악의 결박에서 주님, 내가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참으로 주님이 찾으시는 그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보다 더 높고 크고 깊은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너무너무 깊은 사랑인데, 하나님, 우리가 언제부터인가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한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비웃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셔도 재앙이 어디 있느냐, 심판이 어디 있느냐, 칼이 어디 있겠느냐, 기근이 어디 있겠느냐, 오히려 이렇게 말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징계 앞에 우리가 깨닫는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 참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주님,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을 떠나가도 저는 주의 말씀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믿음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순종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축복의 길, 생명의 길, 영광의 길로 나아가는 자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정말 이 재난의 때에 우리가 오히려 이 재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진실로 생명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우리가 더 깊이 기억하면서 진실로 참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